기억할 것은 진화론은 검증된 과학적 사실이 아니에요. 자, 한번 살펴볼게요. 여러분, 과학적 사실이 되려면 네 단계를 거쳐야 돼요. 과학적 사실입니다 하려면 네 단계를 거쳐야 되는데, 첫 번째는 관찰해야 돼요. 관찰 보니까 어, 이런 거 아닐까? 이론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이론은 뭐 해야 돼요? 진짜 아닌지 실험을 해야 돼요. 그게 계속 반복적으로 똑같이 일어나면 이론이 맞는 거예요. 그걸 법칙이 되는 것입니다. 이 네 단계를 통해서 과학적 사실이라고 그래요. 자, 근데 대표적인 예로 만유인력의 법칙이라고 하잖아요. 이 네 단계를 뭐 했다는 거예요? 다 했다는 거예요. 어, 사과가 떨어지네? 왜 떨어지지? 뭐, 뭐 이론을 세웠겠죠. 뭐가 당기나? 그래, 물질은 다 당기거든요. 그래서 실험을 했어요. 그리고 이제 수학적 공식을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모든 실험에 다 똑같이 인정, 똑같은 것이 일어나니까 만유인력의 법칙이라는 것이 만들어진 거예요. 예, 이건 과학적 사실이 된 것입니다. 네 단계 거쳤어요. 자, 그러면 진화론도 그런가요? 진화론도. 진화론은 생명의 근원을 다루는 학문이에요. 그죠? 그럼 과학적 사실인가 하려면 이 네 단계를 뭐 해야 돼요? 거쳐야 되는 거거든요. 근데 여기서 진화론이라는 개념을 이해하셔야 돼요. 설명하겠죠. 진화론은 대진화예요. 소진화는 그러니까 사람이 사람, 사람 우리 좀 다르잖아요. 남자, 여자, 그 다음에 뭐 생긴 새도 다르고, 키가 크고 작고, 뭐 등치가 있고 작고, 뭐 흑인, 백인, 눈 파란색, 검은색, 이게 다양하잖아요. 같은 종끼리는 이렇게 다양성을 가질 수 있어요. 네. 그런데 원숭이가 사람이 됐다는 것은 대진화예요. 진화론에서 말하는 것은 소진화를 말하는 게 아니고 대진화, 종에서 종이 바뀌는 것. 음, 그걸 얘기해요. 오해하면 안 돼요. 진화론에서 말하는 건 대진화예요. 종이 바뀌는 걸 얘기합니다. 음. 아메바에서 뭐 어, 바다 식물이 돼가지고 바다 뭐 생물이 돼가지고 그것이 뭐 새가 되고 뭐 식물이 되고 뭐 이런 이런 거예요. 종, 종이 바뀌는 것입니다. 자, 근데 종이 바뀌는 거를 종 원숭이가 사람이 된 것을 관찰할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관찰 안 되는 거예요. 관찰 안 돼. 관찰돼요? <laughs> 안 돼요. 그 다음에 실험할 수 있어요, 이거를? 안 돼요. 실험할 수가 없어요, 이건요. 그럼 뭐도 안 돼요. 법칙이 안 되죠. 뭐만 있는 거예요? 이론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진화론이라고 그래요. 음. 그러니까 이거는 과학적 사실이 아닌 것입니다. 사실을 검증할 수가 없어요. 관찰도 안 되지, 실험도 못하지, 그러니까 법칙도 안 되지, 그 이론만 있는 거예요. 네. 왜냐하면 우리 소진화라고 그러는데, 그러니까 이렇게 바뀌는 건 어, 어, 좀 바뀌네? 이렇게 할 수 있어요. 어, 야, 저기 키 커지는구나. 이렇게 바뀔 수 있단 말이죠. 근데 뭐는 안 돼요. 사, 어, 원숭이가 뭐 사람이 되든지, 응? 고래가 갑자기 이제 육지에 나와가지고 걸어다니, 이건 안 된단 말이죠. 이건, 이건 증명할 수 없단 말이에요.
자, 문제는 근데 수업 시간에, 미디어 시간에 모든 매체에서 이게 수백만 전의 것입니다. 공룡은 뭐 몇천만 년에 나와가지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 이렇게 설명한단 말이죠. 마치 뭐처럼 과학적 사실처럼. 이게 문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걸 다 세뇌받았어요. 어, 이, 이게 과학적 사실은 아닙니다. 하나의 이론에 불과해요. 뭐 이렇게 설명이 아니라 과학적 사실인 것처럼 가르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가 발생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는 이 진화론의 문제 두 가지, 아주 핵심적인 두 가지 문제가 있어요. 그 문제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자, 자 아시다시피 찰스 다윈은 이제 천구백, 천팔백오십구 년에 종의 기원을 이제 발표하면서 처음으로 인류의 세계관을 바꿨어요. 하나님이 만든 게 아니고 누가 어떤 진화에 의해서 만들어졌구나 라는 것을 어, 냈죠. 그러니까 이제 이걸 아이디어를 얻은 것은 이제 다 아시다시피 이제 피치새 연구를 통해서 이제 알게 된 거예요. 그래서 보니까 똑같은 피치새인데 부리가 길고 짧고 뭐 이렇게 다양한 거예요. 뭘 먹는 것도 다르고 다양한 것입니다. 아, 그러니까 피치새 하나였는데 지금 어떻게 상황에 따라서 지금 길어지고 뭐 이렇게 되니까 뭘 생각하는 거예요? 크게 보면 종에서 종으로 바뀔 수도 있겠구나, 이렇게 추정한 것입니다. 그래서 소진화, 같은 종을 계산한 거예요. 같은 종. 이거는 뭐 할 수 있어요? 관찰 가능한 거예요. 지금도 일어나니까. 자, 위에는 지금 우리는 벌써 소진화의 어떤 면에서는 지금 이 다양성을 가지고 그 뭐 거기에 맞춰서 누가 키가 큰 사람도 있고 키가 작은 사람도 이렇게 있잖아요. 거기에 맞게 맨날 그 검은 사람도 있고, 그죠? 그러니까 그거 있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소진화 같은 거는 이해된다. 그 상황에 적응, 적응이라고 그러는데 그 있단 말이죠. 적응한단 말이죠. 그 상황에 맞게. 근데 이걸 좀 길게 만들어 보자는 거예요. 그러면 뭐 할 수 있다? 종이 바뀔 수 있겠다라고 한 것입니다. 이게 뭐야? 어, 나름대로 뭐가 있는 거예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검증되진 않지만 이걸 주창한 것입니다. 자, 이걸 위해서는 아주 긴 시간이 필요해요. 이게 전제 조건이에요. 예, 아주 긴 시간. 자, 원숭이가 사람이 됐어요. 관찰할 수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근데 그렇게 되지 않겠을까라고 추정한 것입니다. 아주 긴 시간 동안에 자, 그러면 이게 짧은 시간 동안에 뭐 원숭이였는데 그 다음날 사람이 됐다. 이렇게 하면 동화 같은 얘기잖아요. 이거 안 믿어. 믿을 수가 없지. 일어나지 않은 일이니까. 근데 아주 오랜 시간이라면 수백만, 수천만 이렇게 한다면 이건 과학적으로 말할 수 있지 않을까? 믿을 만한 것이 아닐까라고 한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진화의 가장 중요한 설정은 오랜 연대가 필수예요. 종이 다른 종이 되기 위해서 대진화가 필수입니다. 자, 근데 이 대진화가 되려면 수백만 년 동안에 이 원숭이와 사람 사이에 뭐가 있어요? 중간 단계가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천천히 바뀌잖아요, 이렇게. 그러면 뭐가 있어야 돼요? 수많은 중간 단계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그, 그게 원래 진화론의 논리예요. 당연하지. 수많은 게 많이 있어야지. 왜? 원숭이 사람 중간에 바뀌었으니까 얼마나 많은 변화가 있겠어요. 그죠? 그래서 화석을 찾으면 원숭이와 사람보다 뭐가 더 많아야 돼요? 중간 단계가 훨씬 많아야 돼요. 아니, 당연하죠. 여기서 중간 계속 바뀌었는데 더 많아야지. 지금 현재 사람 원숭이보다 더 많은 중간 단계가 있어야 한다라고 그가 이렇게 결론을 내린 거예요. 그래서 뭐 이제 과학자들은 이제 뭐만 하면 돼요? 열심히 찾으면 돼요. 이제 열심히. 화석을 뒤져가지고 이거 증거 찾으면 돼요. 그러면 뭐가 되는 거예요? 아, 뭐 관찰되지 않지만 적어도 증거는 나오죠. 증거는. 자, 한 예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박쥐가 박쥐 조상을 나무 두더지라고 그래요. 나무 두더지 뭐냐면 나무에 올라가는 두더지예요. 과일 먹어요. 근데 올라가잖아요. 그죠? 그러면 한 번씩 뭐 해야 돼? 떨어지겠지. 그럼 살려고 얼마나 발버둥 치겠어. 그럼 그 팔을 뭐 팍팍팍 하면서 뭔가 조금씩 뭐야? 조금씩 뭔가 이제 살려고 하다 보니까 뭔가 나왔다는 거죠. 응? 그게 오랜 시간 동안에, 오랜 시간 동안에 나무 두더지가 막 펄럭펄럭거리면서 이제 하다 보니까 뭐가 됐어요? 박쥐가 되었다. 원래 이제 획득 유전자는 원래 이제 유전되지 않, 않거든요. 근데 여튼 뭐 그렇다 하더라도 여튼 자, 이렇게 했단 말이죠. 자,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그러면 이제 두더지가 박쥐가 됐으니까 얼마나 많이 뭐가 있어야 돼요? 연속적인 중간 단계 있어야 돼요. 연속적인 중간 단계예요. 여기 세 단계밖에 없잖아요. 그 세 단계 아니고 굉장히 많아야 돼요. 쭉 있어야 돼요. 그죠? 그게 뭐보다? 나무 두더지나 박쥐보다 훨씬 더 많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이게 자연스러운 거예요. 합리적이고.
너무 분명하죠? 그럼 이제 뭐만 하면 돼요? 열심히 화석해가지고 어, 찾으면 돼요. 여러분 이게 뜨거웠어, 뜨거웠어요. 여러분 이, 이제 뭐만 하면 돼. 진짜 찾기만 되는 거구나. 어, 진짜 이, 있을 것 같다. 열심히 찾았어요. 네, 그래서 이제 천구백팔십 년대쯤인데 이게 화석의 거의 팔십 퍼센트 다 찾았습니다. 화석률이라거든요. 팔십 퍼센트 다 찾았어요. 그 팔십 퍼센트 찾았다, 팔십 퍼센트 정도 찾았는데 이것은 거의 다 찾았다고 바라보는 것입니다. 현생에 있는 화석 다 찾아봤는데 문제는 중간 단계가 없는 거예요. 아니, 뭐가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중간 단계가 더 많을 줄 알았는데 없는 것입니다. 중간 단계가 있다고 하는 것도 아닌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문제점은 진화의 연속적인 중간 단계 화석이 없는 것입니다. 뭐 무슨 증거가 없어요. 대진화의 증거가 없는 거예요. 네. 자, 이제 한번 영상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중간 단계 화석은 생물이 다른 종으로 변해갈 때의 모습을 보여주는 화석으로 진화의 증거라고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화석이 실제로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주장이 제기됐습니다. 진화론의 실상을 확인하는 진실체크, 이번 시간엔 중간 단계 화석에 대해 살펴봅니다. 한혜인 기자입니다.
진화론자들은 무기물이 알 수 없는 이유로 유기물이 되고 단세포를 거쳐 다세포로 진화한다고 주장합니다. 하등생물이 오랜 시간에 걸쳐 고등생물로 진화하면서 다양한 생물로 나타나게 됐다는 겁니다. 이러한 주장을 뒷받침하는 증거 중 하나로 제시하는 게 중간 단계 화석입니다. 다윈은 종의 기원 개정판에서 진화의 각 단계마다 긴 세월이 소요됐기 때문에 수많은 중간 단계 화석이 존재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과거의 생물이 화석으로 지금 분포를 하고 있는데, 그러면 이 화석에는 중간 화석이 있지 않겠냐. 진화가 확실하다면은 수많은 중간 화석이 존재할 것이다. 이렇게 하면서 진화론을 전제했어요.
진화론자들의 주장처럼 각 단계마다 수천만 종의 중간종이 쏟아져 나와야 함에도 불구하고 이를 입증할 만한 중간 단계 화석은 발견되지 않았다는 것이 전문가들의 의견입니다. 한때는 독일에서 발견된 시조새 화석이 파충류에서 조류로 진화하는 중간종에 대한 증거라는 주장이 주목을 받으며 우리나라 교과서에도 게재됐습니다. 하지만 조류가 파충류에서 진화됐다는 이론도 설득력이 떨어지고 시조새가 진화의 중간 단계라는 주장도 힘을 잃으면서 현재 일부 교과서에서는 해당 내용이 삭제되기도 했습니다.
전문가들은 조류에만 있는 깃털이 있었다는 점, 폐의 모양과 뇌의 구조면에서 파충류와 완전히 다른 조류의 형태를 지녔다는 점 등이 중간종이 아니라는 근거로 제시됐다고 설명했습니다. 시조새와 같은 지층에서 현대적 새의 화석이 발견된 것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실제로 이 시조새가 발견되는 지층보다 훨씬 더 오래되었다라고 진화론적으로 오랜 연대설적으로 이야기하고 있고 주장되고 있는 그 지층에서 이미 현대적 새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해양생물 중 무척추 동물과 물고기 화석이 가장 많지만 이건 역시 중간 단계 화석은 아직까지 발견되지 않았습니다. 이와 관련 전문가들은 수천 년 전에 살았던 것으로 추정되는 생물의 화석이 지금과 동일한 형태로 계속해서 발견되고 있다며 생물은 독자적인 형태로 탄생해 시간이 흘러도 그 모습을 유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굿티비 뉴스 한혜인입니다.
아, 자, 그래서 지금 이제 어, 진화론자들이 스스로가 결정 내렸어요. 와서 우리가 지금 뭐가 없다? 중간 단계가, 중간 단계 화석이 없다라고 자기들 결정 내렸습니다. 이것이 굉장히 큰 딜레마예요. 우리가 이 문제를 갖고 있다라고. 어. 자, 근데 그러면 이게 이제 진화론에 대한 그림이고, 지금 왼쪽 보시면 오른쪽이 이제 하나님의 창조 세계인데, 창조는 종류대로 만들었어요. 그 종에서 다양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우리 또 얼마나 다, 다양해. 아담과 하와 나왔지. 얼마나 다양하게, 예, 키도 작아졌지, 뭐 여러 가지 면에서 다양하게 나왔잖아요. 그래서 종류대로 만들었고, 같은 종은 유전적 다양성을 가집니다. 그 다양하게 만들어졌어요. 음, 고양이도 얼마나 다양해요. 뭐 하얀색, 빨간색, 노란색, <laughs> 다양하잖아요. 줄무늬 있다 없다. 얼마나 다양해요. 근데 진화론은 그렇지 않아요. 진화론의 기본 개념은 어, 단순한, 암의 단순한 데에서 복잡성을 올라갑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단세포, 우리 다 사람과 그 뭐 바이러스를 비교해 보면, 세균 같은 거 비교해 보면, 세균은 그 유전자 정보 양이 한 백화산 천 번 정도 돼요. 백화산 천, 천, 그 안 보이잖아요. 그 여기 보면 뭐 현미경 보면 손이 지저분해지잖아요. 이렇게 그거 보는 거. 그리고 뭐 바늘 보면 바늘 끝에 어, 그 세균들이 모여가지고 운동회 같은 거 하거든요. <laughs> 근데 여러분 바늘 끝은 뭐 뾰족하잖아요. 근데 실제 엄청난 현미경을 보게 되면 거기가 세균들이 막 거기 그, 그 여기 높, 넓어요. 세균에게는. 어, 뭐 운동장 같이 넓다고요. 음. 그 세균 하나를 디엔에이를 검사하면, 디엔에이를 쭉 늘리면 얼만큼 되냐면 백화산 천 번 정도 돼요. 엄청나죠? 근데 사람은 얼만큼 될 것 같아요? 유전 정보가. 그럼 이게 늘리면, 늘리면 지구에서 달까지의 거리를 육천 바퀴를 돌려야 돼요.
유전자 정보가 엄청납니다. 그러니까 단순한 데에서 올라갈수록 유전자가 복잡해져요. 복잡한 기능을 하잖아요. 그러니까 복잡해진단 말이죠. 그러면 자연스럽게 뭐가 있어야 되냐면 유전자 정보가 증가가 되는지에 대한 사실이 있어야 돼요. 팩트가 있어야 돼요. 증거가 있어야 되거든요. 음. 이게 이제 유전자 그 진화론의 이제 그 생명의 나무라고 합니다. 이게 이렇게 이게 진화됐다는 거예요. 단세포에도 이렇게 막 됐다는 거지. 점점 점점 더 높은 정보의 증가가 필요한 것입니다. 여기서도 정보가 엄청 증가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화론의 자체 유전 정보가 증가돼서 단순해서 복잡성으로 하등에서 고도로 넘어가야 돼요. 그러니까 필연적으로 유전 정보가 증가돼야 돼요. 점점 점점 더 많이. 그게 진화가 더 돼야 되죠. 그죠? 음. 아, 우리 리차드 도킨스라는 이제 진화론자의 뭐 급부상, 대중적인 진화론자죠. 음, 그가 이기적 유전자라는 책을 냈는데, 어, 이 사람의 중요한 개념 중에 하나 유전자 정보의 증가입니다. 그래서 어, 진화는 그렇게 남겨 남겨가지고 자꾸 확대 확대돼가지고 어떻게 됐다? 정보량이 남기고 더 많아지는 거예요. 점점 많아져가지고 어떻게? 오늘날 인류가 된 것이다 라고 주장하는 것입니다. 자, 근데 리처드 도킨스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정말 유전자 정보가 증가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느냐, 그게 사실이냐, 확인할 수 있는 것이냐 라고 물었던 거예요. 그때 리차드 도킨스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합니다. 영상 하나 볼게요.
Can you give an example of a genetic mutation or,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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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r an evolutionary process which ha- can be seen to increase the information in the genome?
Can you just stop while I, I think?
I'm recording.
Okay.
So, what is the truth? This website is Richard Dawkins' own site, his own answer. It is his direct. There is no clear-cut example of an increase of information in the genome due to genetic mutations, pure and simple.
자, 이것이 이제 두 번째 큰 문제입니다. 정보가 증가돼야 되는데 증거 없는 거예요. 본인도 할 말이 없어. 네. 그러니까 이론에 불과하고 과학적 사실이 아닌 거죠. 근데 이것을 진짜 과학적 사실처럼 가리킨 것입니다. 그 진화론의 두 번째 문제는 유전 정보의 증가에 대한 그 유전 정보의 복잡성, 그거를 증명하지 못하는 거예요. 음.
근데 제가 고민이 됐어요. 근데 왜 이런 그들도 이게 없어. 알아. 근데 왜 자꾸 이걸 주장할까? 주장하는 이유가 뭘까? 과학적 사실인 것처럼. 이유가 뭘까? 그쵸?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나름대로. 근데 제가 이제 진화는 과학적 사실이 아니고 증명되지 않은 비논리성을 갖고 있고 허구성도 있어요. 근데, 근데 이제 계속 진화론을 고집한단 말이죠. 이유가 있어요. 음. 이 진화론의 거장인 한 분인데, 이 리차드 찰스 르윈터라는 분이 하버드 대학 교수인데, 이 사람이 자연주의에 대한 진화론자들의 철학적 헌신이라는 글을 썼습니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진화론을, 이렇게 진화론, 이거를 추구할 수밖에 없는, 이걸 끝까지 헌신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한 글이에요. 자, 우리 한번 볼게요. 우리 진화론자들은 상식에 어긋나는 과학, 진화론자 주장들이에요. 기꺼이 받아들이려는 우리의 의지는, 아, 이게 안, 없잖아요. 없어도 자꾸 뭐 하는 거예요? 이 주장을 계속 받아들이겠다는 거예요. 우리가 선택했다는 거예요, 이거를. 우리 의지는 진화론적 과학과 초자연적 과학과의 진정한 투쟁을 이해하는 열쇠이다. 그러니까 진화론의 과학과 초자, 창조론의 과학을 투쟁하는 열쇠라는 거예요. 우리는 무조건적으로 진화론적 과학을 수용해야 돼요. 이는 그 이 내용이 명백하게 오류가 있다 하더라도 이걸 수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오류가 있어도 수용해야 된다는 거예요. 음. 혹은 실증적으로 증명되지 않은 공허한 이야기에 지나지 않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이미 물질주의에 약속하고 또 헌신했기 때문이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어, 물질주의라는 이 말은 이제 검증하는 방식이에요. 네? 근데 하나님의 존재를 검증할 수 없는데 이걸 검증할 수 있다는 생각을 하는 거예요. 진화론은. 어떻게 하든 간에. 어, 하나님은 어떻게 물질로 검증 못 하잖아요. 근데 뭐는? 어, 이거는 내가 사고하고 해가지고 어떤 신의 친일을 배제하고 증명할 수 있다 생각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 약속했기 때문에 합리적이지 않고 허구성이 있고 사실로 증명되지 않다 하더라도 뭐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걸 추구해야 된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볼게요. 그래서 우리 방법론이 아무리 반이성적이라 하더라도 또는 우리의 사고체계가 우리와 다른 사고체계와 비교했을 때 아무리 이상하게 보일지라도, 이상하잖아요. 보일지라도 우리는 물질론에 기인한 연구체계와 물질적 설명을 가능케 하는 일련의 개념들을 만들어 나가야 할 것이다. 바로 그 물질주의는 절대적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발을 과학의 문 안으로 들어놓는 것을 우리는 허용할 수 없다. 철저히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뭘 추구하는 해요? 이걸 끝까지 고집하는 것입니다. 설명할 수 없어도 허구적이어도 이걸 뭐 하는 거예요? 하겠다는 거예요. 이건 전쟁이라는 거예요. 이 전쟁이라는 거예요. 그 뭐가? 그, 그 신적인 존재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철저하게 막는 우리 과학자의 신념이라는 거예요. 할 수 없다는 거지. 그럼 이건 전쟁이에요. 보이지 않는 영적 전쟁인 것입니다. 네. 그냥 뭐 과, 이런 게 아니에요. 이거는 보이지 않는 영과 영적인 흑암의 세력과 하나님의 빛의 세력의 싸움인 것입니다. 음. 아이작 뉴턴은 신앙이네요. 그러니까 이제 이 만유인력 법칙을 이제 쓰면서 쓴 책이 어, 이게 제목 자체가 자연철학, 자연철학, 그리고 자연철학의 수학적 원리 뭐 이런 책을 썼습니다. 어, 이 책은 만유인력의 법칙을 설명하는 책이에요. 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쭉 설명을 하면서 수학적 체계를 쭉 설명하면서 그가 내린 결론이 있어요. 그 결론이 너무 아름다워요. 태양과 행성들 그리고 혜성들의 아름다운 체계는 이, 이 만유인력 법칙이죠. 이 조화, 이 균형을, 왜냐면 이게 서로 당기는데 기가 막히게 지금 돌잖아요. 근데 안 부딪히고 가잖아요. 이 조화, 이 체계는 이지적이고 굉장히 지성적이라는 거예요. 능력 있는 분의 계획과 주관 안에서만 가능하다. 자, 이 만유인력 법칙을 연구해 보니까 이거는 그, 그 신적인 존재, 하나님의 존재 안에서만 가능하다는 거예요. 이 분은 세계 영혼으로서가 아니라 만물의 주인으로 모든 것을 다스린다. 그리고 그러한 사실 때문에 그분은 주 하나님을 부른다. 이 책의 결론입니다. 그러므로 신은 얼마든지 이 과학적 체계 안에 누가 들어와도 돼요? 하나님의 존재가 들어와도 돼요. 음. 누가 고백한 것처럼. 아, 뉴턴이 고백한 것처럼. 그래서 아, 우리가 얘기한 것처럼 우리가 마음을 열게 되면 얼마든지 뭐 할 수 있어요? 하나님 만드신 사물 가운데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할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이제 결론을 맺으면서 우리가 이제 창조의 증거들을 살펴봤어요. 제 첫 번째는 파스칼 내기를 통해서 하나님을 선택하는 것이 훨씬 더 뭐하다? 어, 가장 이득을 보는 것이다, 인생에. 어, 근데 이득을 본다고 해서 하나님의 존재를 인식하기 쉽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인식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객관적 증거를 주셨다는 거예요. 그 증거 중에 하나가 그분이 만드신 것들을 통해서 어떻게 충분히 드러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설계도를 통해서도 뭐 했다? 충분히 드러났다는 거예요. 음. 그리고 지금 진화론을 주장하지만 자체가 과학적이지 않아요. 사실적이지 않아. 그는 중간 단계가 없고 끝났어요. 이건 더 이상 밝힐 수 없어요. 이제 끝났어요.
그리고 유전 정보가 증가되지도 않아요. 검증할 수, 아예 불가능한 것입니다. 이게 안 돼, 이게 획득 안 되거든요. 이런 문제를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추구하는 것은 뭐와 뭐의 싸움이에요? 흑암의 세력과 하나님의 싸움인 것입니다. 음, 그래서 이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다시 한번 우리 스스로도 아, 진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객관적으로 어, 내 체험 말고 객관적으로 증거할 수 있는 어떤 어, 통로가 되어서 또 아직 하나님의 인식에 대해서 어, 좀 어려워하는 분들에게 좋은 길잡이가 되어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